자, 이번 지문은 삼십 번. 자, 문맥상 날말, 날말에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일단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는 나중에 또 연습을 하도록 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문장. 자, when으로 시작하는 부사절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주절과 부사절을 나눠야 된다 그랬지. 자, 그러면 when에서부터 어디까지 쭉 가다가 보니까 아, 콤마가 있네. 그럼 여기까지 일단 나눠서 이걸 일단 부사절로 보는 거야. 부사절이구나. 자, 그럼 실제 주절은 여기 있다. 그럼 실제로 중요한 정보는 여기 일단 있다고 봐야 되고, 그치? 부사절은 이 주절의 어떤 내용을 뒷받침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럼 일단 이거부터 먼저 읽어보면 온 세상이 변할 수 있다. 자, 이게 주어 동사야. 일단 이걸로 끝나서 문장이 주절은. 자, 부사절이 어떤 얘기냐? 이때 부사절 when은 부사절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지, 그지? 뭐뭐 할 때. 그러니까 어떤 거? 가격이 drops 하락할 때 엄청나게. 자, 이것도 가격이 하락할 때 엄청나게. 부사절도 이렇게 끝날 수 있네, 그지? 근데 어떤 가격? 무언가의 가격에, 무언가의 가격. 근데 무언가 어떤 무언가야? 기본적으로 필수적인, fundamental, 기본적인, 필수적인 이런 거거든. 그래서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게 형용사 뒤에 반드시, 아, 저 명사, something 뒤에, something이라는 명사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야 된다는 거. 그지? 이것도 지금 그래서 형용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그지? 자, 됐나? 자, 그 다음 문장. 자, 한번 생각해봐라. 자, 이거는 명령문이지. 명령문. 생각해봐라. 자, 라이트, 전구 또는 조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자, chances are that 여기서 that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 자, 이러한 기회가, 자, 이것이 기회다는 얘기는 너는 그럴 수도 있다란 뜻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어. 알겠지, 그지? 자, 어쨌든 여기서 지금 문장 구조를 봤을 때는 얘가 주어고 동사, 그 다음에 여기 보어가 절인데 명사절이 된 거지, 그지? 자, 너는 너는 읽고 있는 중이야. 이 문장을 갖다가 지금 현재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문장을 갖다가 말이야, 그지? 자, 이 문장을 읽고 있어. 어디다가? Under some kind of artificial light. 자, 어디 어디 아래지, 아래. 자, 어떤 종류의 어떤 종류의 인공적인 불빛, 인공적인 조명. 자, artificial 인공적인이고 조명이 되겠고. 자, 이 아래에서 당신은 이 문장을 읽고 있을 수도 있다란 얘기인 거지, 그지? 자, 됐지? 자, 게다가 게다가 당신은 생각한다. 자, 이렇게 끝났지, 문장이. 자, 당신은 생각한다. 뭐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 뜻인데, 이거 보니까 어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 네버는 절대 결코 뭐뭐 하지 않은 이런 뜻이잖아. 당신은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아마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다 부사들이지. 어, 다 부사들이지. 중요한 거는 주어 동사지, 그지? 생각해 본 적이 없을 수도 있다. 뭐에 대해서? 뭐뭐인지 아닌지지. 인지 아닌지.
자, 그러면 이거 이제 whether는 인지 아닌지는 명사절이니까 당연히 뒤에도 다시 주어가 있어야 되겠지. 자, 주어가 여기 있고 동사가 여기 있고 보어가 여기 있네. 자, 읽기 위해서 인공 조명을 사용하는 것, 이것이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에 관해서 당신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을 수도 있다란 얘기지, 그지? 자, 이제 그럼 정리가 됐나 그러면? 됐지? 자, 그래서 자, 인공 불빛 아래서 무언가를 읽는 거 이게 가능한가? 그런 가치가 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거 생각해 본 적이 없을 수 있다는 얘기지 지금. 자, 조명이 너무 싸대. 그래서 당신은 사용할 수 있어. 이것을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자, 실제 지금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로 끝났어. 자, 근데 이 문장 구조가 여기 나와 있다시피 so that이지, so that. so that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면 너무 A 해서 이 A 부분이 형용사 부사의 의미가 되겠고, 뭐뭐 하다, 뭐뭐 하다는 의미가 that절 아래에 있는 이 문장이 되겠지, 그지? 자, 요걸 요대로 대입하면 아까 봤다시피 조명은 너무 싸서, 너무 싸서 당신은 사용할 수 있어. 뭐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너무 싸니까. 됐지? 자, 하지만 자, 천팔백 년도 초에 자, it would have cost. 자, 그것은 비용을 들이게 했을 수도 있다는 거야. 누구한테? 당신에게. 자, 이게 간접 목적어고 사백 배에 달하는 것이야. 자, 이게 직접 목적어인데, 자, 여기서 보니까 요거 반드시 좀 조심해야 될 텐데, 자, 여기서 that이 또 나왔잖아, 그지? 자, 이 that이 나왔는데 사실은 이거와 이거가 합해진 거예요. 이게 이제 간접, 간, 어, 직접 목적어로 봐야 돼. 사백 배나 넘는 무언가. 이, 이 what이 뭐로 바꿀 수 있다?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지, 그지? 자, 다시 말하면 이렇게 보면 될 거야. 자, the thing, 어떤 것의 사백 배야. 어떤 것의 사백 배 되는 거. 이런 것을 당신이 지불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 어떤 것이 어떤 건데 당신이 지불을 했어. 지금은 지불하고 있다 이거야. For the same amount of light. 자, 지금, 지금 오늘날에 이만큼의 동일한 양의 조명을 사용하려면 한 사백 배 이상 지불해, 사백 배 가까이, 사백 배 가까이 지불해야 될 것을 당신이 cost, 비용을 들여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지. 자, 그래서 너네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자, four hundred times는 지금 이게 명사로 쓰인 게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까지 줄을 쳐놨긴 했지만 사실 이까지 넘어와야 되지, 그지? what이 the thing을 포함하기 때문에 이 the thing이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지, 사실은. 알겠지? 그래서 사백 배가 되는 무언가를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 무언가가 뭔데? 당신이 지금 지불하는 똑같은 양의 조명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문장은 너네들이 꼭 챙겨놓고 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될 문장이다. 됐지? 자, 이 가격이면 자, 당신은 눈치를 챌 수 있어. 그 비용을 갖다가 자, 눈치챌 수도 있다. 당신은 비용을. 그리고 또다시 동사가 시작됐네. 생각한다. 두 번 생각한다는 얘기야. 뭘 하기 전에? 사용하기 전에. 무엇을? 인공조명을 사용하기 전에. 자, 인공조명을 왜 쓰지? 책을 읽기 위하여. 자, 정리하면 당신은 비용에 대해서 이제 의식을 하는 거야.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두 번 생각을 하는 거지. 왜? 앞에 문장에서 그랬잖아. 그지? 사백 배나 되는 돈을 썼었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은 사백분의 일만큼 줄었다는 얘기지. 그지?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이만큼 비쌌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책 한 권 읽기 위해서 인공조명을 사용하기 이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봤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 당시에 시-, 돈이 원체 많이 드니까. 알겠지? 자, 어떤 떨어짐이야, 떨어짐. 떨어짐이 밝혀주는 거야. 무엇을? 세상을 밝혀준대. 자, 뭐가 떨어지냐? 조명의 가격이 하락하는 거지. 자, 조명 가격의 하락이 세상을 밝혀주는 거야. 자, 이때 라이트는 이거는 조명이란 뜻의 명사가 되는 거고 이 라이트는 동사가 된다. 알겠지? 주의하자. 이때는 라이트는 동사고 밝히다는 뜻이야. 과거, 과거분사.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과거 동사로 쓰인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이러한 조명이 it turned night into day. 자, 그것이 바꾸어 준 거네. 아, 이거 바꿔, 바꿔줬다. 뭐를? 밤을 바꿔준 거야. 어, 쏘리. 자, 밤을 바꿔준 거야. 뭘로? 낮으로 바꿔준 거지. 자, turn A into B. 자, A를 B로 바꾸다는 뜻이잖아. 자, 그래서 이것이 밤을 낮으로 바꿔준 뿐만 아니라, not only니까. 그 다음에 but also는 생략됐네, 그지? 자, 이것만 해준 게 아니라, 이것만 해준 게 아니라, 또 뭐? 그것은, 그 조명은, 그 조명이, 조명 가격이 낮아진 게 사실은 낮, 낮아진 거지, 그지? 그 낮아진 것, 그걸 얘기하지. 이 조명이 하게 해줬대. 우리로 하여금. 자, 그래서 주어, 낮아진 것이 하게 해줬다. 무엇을? 우리로 하여금 뭐 할 수 있도록? 살고 일할 수 있도록. 자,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지. 어디서? 큰 건물 안에서.
어떤 건물인데 자연적인 조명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러한 큰 건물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또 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끔. 자, 여기서 꼭 알아둬야 될 게, 어, not only 네가 제일 먼저 나왔지, 그지? 자, 이게 부정어에 해당된단 말이야, 부정어. 자, 부정어에 해당될 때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지금, 지금 보다시피 동사가 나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는, 즉 다시 말해서 도치가 일어난다는 거, 도치. 알겠지? 자, 그래서 이게 주어고 사실은 이게 원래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turned가 됐었어야지. Turned가 됐었어야 되는데 not only 부정어 앞으로 나가면서 이 turned의 did가 앞으로 나간 거지. 그래서 이게 동사 원형이 되고 여기에 did가 나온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이 부정어 도치는 반드시 너네 부정어가 부정어 도치는 좀 흔하게 일어나는 도치이기 때문에 반드시 너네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뒤에 but 다음에 also, not only A but also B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also가 생략되기도 하고 but이 생략되기도 해. 또는 also 생략되고 뒤에 as well 같은 것이 붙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not only but also가 꼭 요, 요 형태 그대로 나오는 것만은 아니다. 나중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not only도 not just라는 이런 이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 또는 not merely 같은 형태로도 나올 수도 있어. 알겠지? 자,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도록 하자. 자, 그 다음에 자, 쭉 보니까 어때? 어, 주어가 됐고 연결이 되겠고, 자, 동, 어, 저 명사가 두 개 있지, 그지? 그럼 연결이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 이 동사 보어가 되고, 자, if, 또 if절이 시작됐네, 그지? 자, 그럼 이거 어때? 주절이 먼저 나오고, 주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부사절이 뒤에 있는 경우네, 그지? 자, 근데, 자, if절이 들어있을 때는 반드시 가정법이 어떤 가정법인지, 그지? 어, 가정법 과거인지, 뭐 과거 완료인지 이런 걸 알아둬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걸 보니까 어때? 요 밑에 봐봐. 요, 요거부터 한번 보고 오자. 자, 가정법 과거는 과거 시제를 나타내, 그지? 과거 시제로 되어 있다. 여기 이제 과거 시제로 되어 있지? 이 시제가. 자, 그런데 if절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왔어. 자, 이게 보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왔지, 그지? 자, 그러면 if had 피피가 나왔잖아, 그지? 자, 그래서 주절은 과거 시제, if절은 가정법 과거 완료 시제인 거야. 자, 이걸 갖다 우리가 혼합 가정법이라 그러는데, 혼합 가정법. 자, 혼합 가정법은, 자, 가정법 과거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뭐뭐 하는 것이다. 뭐 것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지, 그지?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한 것이다. 근데 이게 가, 어, 자, 현재 사실에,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거. 현재 사실의 반대. 자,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것과는 반대되는 상황이 진실이라는 얘기지. 자, 가정법 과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과거 사실에 반대로 해석을 해야 돼. 자, 과거에 있었던 뭔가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그것과는 반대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한번 들어보자. 자, 거의 nothing, 없을 것이래. 뭐가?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없을 것이래. Would be possible, 가능한 것이 거의 없을 거란 얘기야. 근데 사실은 어때? 있다는 얘기지. 현실은 있다. 자, 현실은 있다고. 가정법에서는 뭐래? 가정에서는 없을 수도 있다. 없었을 것이다. 맞나? 알겠지? 그지? 없었을 것이다인데 실제로 어때? 있다가 되는 거지. 없을, 없었을이 아니라 다시 없을 것이다는 얘기지. 현재니까, 그지? 자, 근데 뒤에 보니까 자, 인공조명의 가격, 비용이 떨어지지 않았었더라면, 자, 현실 어때? 과거의 현실 어때? 떨어졌다지, 그지? 근데 가정법은 어때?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는 안 떨어졌으면 이래, 안 떨어졌으면. 자, 거의 almost nothing. 거의 아무것도 없을 정도로, 어, 공짜 수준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공짜 수준이지. 그러니까 공짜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았었더라면, 그지? 뭐가? 인공조명의 가격이. 그렇다면 오늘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아무것도 없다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과거에 안 떨어졌었으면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다는 얘기인데, 근데 현실은 어때? 현실은. 과거 현실은 떨어졌던 게 현실이지. 그러지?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지, 현재. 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지? 그래서 문법적으로 그리고 해석적으로도 반드시 이 부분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알겠지? 그지? 자, 꼭 복습하고 연습하고. 알겠지? 자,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자.